머리로부터 발끝까지 기름 부어주시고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나님이 너에게 천사의 날개를 달아주었다. 그리고 너에게 아름다운 그 새 꼬리처럼 드레스를 입혀주셔서 너가 하늘을 훨훨 날면서 아름다운 춤을 추고 있는 예언적인 그림이 보인다. 그러니 천사들도 화답하고 천사들도 내 주위에서 내 손을 잡고 하늘에서 빙빙 돌면서 또 혹은 나르면서 춤을 추고 있는 예언적인 그림이 보인다. 저 먼발치 보좌에 주님께서 그 춤추는 모습을 바라보고 계시면서 흐뭇해하고 계시는 예언적인 그림이 보인다. 그러므로 너가 춤출 때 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니 너는 계속해서 신령한 춤, 성령의 춤, 기름 부음이 있는 춤을 춤으로 인해서 주님을 기쁘게 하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져라. 그러면 내 삶에 황홀함이 있게 될 것이고 내 삶에 만족감이 있게 될 것이고 부족함이 없는 축복과 역사들이 내 삶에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느니라. 주님이 너를 허리춤에 차고 이렇게 너를 돌보면서 이렇게 주님이 이렇게 통행하시는, 걸어가시는 그와 같은 예언적인 그림이 보인다. 그러므로 너는 주님의 허리와도 같다. 내가 있을 때 주님도 힘을 쓰신다. 그렇게 말씀하시니 주님이 많은 힘을 써 너의 가정 식구들에게도 좋은 것을 가져다 줄 수 있도록 너가 계속 주님 허리에서 주님의 힘이 되어 드려라. 그렇게 하면 내 가정의 모든 아들, 딸들, 남편, 또 사랑하는 동생, 친구, 동생, 또 아는 지인들이 다 예수의 이름으로 복을 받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신다. 사랑하는 딸아, 너가 높이 날아오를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니 항상 겸손하라, 겸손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느니라. 아버지가 겸손한 자는 높여주시고 교만한 자는 낮추신다 했으니 너가 겸손할 때 너가 오르고자 하는 데서 떨어지지 않고 계속 높은 데로 올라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진 축복을 받아들인다고 주님이 말씀하신다. 너가 정금 면류관을 큰 정금 면류관을 쓰고 너가 이렇게 사뿐사뿐 걸어서 왕 앞으로 나가는 예언적인 그림이 보이느니라. 그러므로 주님은 생명의 빛을 비춰줄 때 내 믿음과 사랑이 더욱더 빛을 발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 너가 이 시즌에도 아버지의 인도하심과 그 축복을 받아들이는 능력의 딸이 된다니 그 복을 받을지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